추파춥스 사탕의 흰색 플라스틱 막대기 안에 비어있던데 왜 그런가요? 제 친구 말로는 플라스틱 양을 줄이기 위해서라는데.
안녕하세요. 지식틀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어떤 하중을 지지하기 위해서 기둥을 만들면 원형인 경우가 많죠. 자동차의 축이나 아니면 어떤 구조물을 지지하는 쇠파이프들처럼 말이죠. 이런 경우 일반적으로 같은 양의 재료로 같은 길이의 원형 막대를 만들면 잘 뭉쳐서 속이 꽉 차게 만드는 것보다 비게 만드는 게 훨씬 튼튼합니다. 위에 예를 든 쇠파이프들로 이루어진 간이 구조물들이 좋은 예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같은 양의 재료로 더 큰 강도를 내기 위해서는 속이 비게 만드는 게 좋아요. 일반적으로 토크가 걸리는 축의 강도를 해석할 때 속이 빈 것을 중공축, 꽉 찬 것을 중실축이라고 하니 관심 있으시면 대학교에서 배우는 재료역학이나 고체역학 책을 찾아보세요. 기본과 고체역학 전반에 관한 지식이 필요합니다. 바꿔 말하면 더 작은 재료로 같은 강도를 내려면 속을 비워야 하니 플라스틱 양을 줄이기 위해서도 맞는 것 같네요. P.S. 단 주의하실 점은 같은 두께라도 속이 비면 더 강하다는 뜻이 아니라는 겁니다. 당연히 꽉 찬 게 더 강하죠. 다만 속이 비게 만들면 속이 비어서 약해지는 효과보다 반지름이 증가해서 강해지는 효과가 더 큰 거예요. 쉽게 확인해 보실 수 있어요. 그냥 종이라도 돌돌 말면 좀 더 강하죠. 추파춥스 막대도 쓰인 플라스틱이 그냥 뭉쳐서 조그만 얇은 막대라면 훨씬 약하겠죠. 지금까지 지식틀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